예지 춤 잘 추고 막, 어, 막 정말 훌륭한 아이돌이에요. 예지 했을 때 떠오르는 이미지 있어요? 없죠. 그냥 잘하는 애들이라는 이미지가 있는 거예요. 잘하는 애들이라는 이미지. 근데 장원영 하면은 졸라 많죠. 개 많죠, 개. <laughs> 노래님. 아, 노래님 단가 안 맞다고 해가지고 지금 이천오백 원 더 내셨어. 이건 노래님이 말씀하신 부분에 대해서 이제 저번에 국내 시장에서 트와이스는 스스로 이슈를 계속 만들어내서 성공했다고 하셨고, 있지는 스스로 이, 이슈를 꾸준히 만들어내지 못해서, 어, 트와이스 정도의 인기를 누리지 못했다고 하시고, 요즘 이슈를 계속 내고 있는 아이돌로는 장원영을 말씀해줬는데, 제가 질문하고 싶은 게 이슈라는 게 그 어떤 이슈가 그룹에 도움이 되는 건가요? 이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 이슈라는 건 정말 아이돌이 이미지가 나락이 가지 않을 정도의 어느 정도 사람들 머릿속에 남아있는, 사람들 기억 속에 이 아이돌이라는 게 존재한다라는 그 정도 이슈가 계속 돌아야 돼요. 예를 들면 갑론을박이 나뉘는 이야기들 있잖아. 장원영으로 얘기를 하면은 걔는 딸기를 요렇게 먹었다고 난리가 나. 그러니까 저기 뭐 페이스북이나 인사이트 뭐 이런 데서 활동하는 기자들이 그거 다 퍼다 나르잖아. 그 반응을. 그 반응을 다 퍼다 날라. 그럼 사람들이 그냥 생각 없이 페이스북 보다가도 아, 장원영이 딸기를 이렇게 먹었다가 이슈가 됐구나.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처음에 이슈를 만든 사람들은 장원영이 너무 막 아이돌같이 행동하려고 하고 예쁜 척한다고 욕하려고 만들었겠지만, 정상적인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아니 씨발 그게 어때서 또 뭐라고 하네? 이렇게 되잖아. 봐요. 지금 우리 방에만 있는 사람들도 봐. 다 그렇지. 딸기를 어떻게 먹든 뭔 상관이야. 그냥 예쁜 애가 예쁘게 딸기 먹은 거잖아. 이런 이슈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극성 애들이 이슈를 만들어내요. 결국에 그 아이돌이 이슈를 만들 줄 아는 아이돌이라면 극성 애들이 이슈를 만들어내. 그리고 나서 정상인들은 그 극성한테 당하는 그 아이돌을 보면서 이 아이돌이라는 애가 있다. 그리고 와, 얘 진짜 예쁘네. 장원영 진짜 예쁘게 먹네. 하는 그런 마음이 들고, 그런 측은지심이나 마음이 들면서 더 호감이 가게 되고, 결국에 그게 계속 이슈가 이어지는 거야. 장원영은 계속 이어지잖아, 그 이슈가. 옷 혼자 흰색 입히고 나머지 까만색 입혔다고 뭐라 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계속 나와. 뭐 계속 나와. 뭐만 하면 나와 막. 그런 이슈를 좀 만들어내는, 만들어내고 활용할 줄 아는 회사가 스타쉽이고, 스타쉽은 그런 거에 엄청 능수능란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작질도 치는 거고. 근데 이제 jyp 같은 경우는 그런 거를 좀 싫어하죠. 회사 입장에서. 회사 입장에서 그런 걸 싫어해요. 그런 바이럴 이슈에 대해서 당한 게 많다 보니까 아예 좀 회사 방향성 자체를 그런 걸 싫어해요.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그냥 점잖해 보이잖아. 그냥 있지 이런 애들 보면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있지 라고 생각하면은 막 여러분 막 떠오르는 이미지 있어요? 떠오르는 이미지 없어. 이미지가 있지는. 있지 유나 예쁘지. 유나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 있어요? 없지. 예지 춤 잘 추고 막 어 막 정말 훌륭한 아이돌이에요. 예지 했을 때 떠오르는 이미지 있어요? 없죠. 그냥 잘하는 애들이라는 이미지가 있는 거예요. 잘하는 애들이라는 이미지. 근데 장원영 하면은 졸라 많죠. 이제 개 많죠, 개. 딸기도 있고 막 윙크도 있고 막 나르시시스틱도 있고 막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슈들이 그걸 만들어내는 거야. 이제 그 이미지들을. 이미지들을 계속 만들어내면서 계속 대중들한테 각인이 돼야 되는데, 이제는 처음에 워너비, 아이씨 요 정도까지 딱 가고 나서 그 뒤에 본인들 이미지가 뭔지 모르겠잖아요. 사람들 로꼬는 나온지도 모르는 사람들도 많아. 그런 바이럴 이슈를 만들려고 하는 회사, 그리고 안 만들려고 하는 회사, 이런 것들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아, 물론 이제 그 정신적으로는 있지가 훨씬 건강할 겁니다. 장원영이 진짜 대단한 거고, 자기가 다 듣고 피드백 해야 되잖아. 어디 뭐 쳐다나 보고 말이나 걸겠어, 실제로 만나면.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보고 피드백하고 그걸 이슈로 활용하고 그걸로 본인의 스타성을 증명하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 얼마나 안 됐어요. 그런데 그렇게 하기 때문에 스타가 된 거지. 그게 스타성이라는 거고 그게 이슈라는 거예요. 이 정도면 솔직히 삼천육백 원치 대답보다 훨씬 열심히 해줬다. 인정?
뿅.
아니요, 아니요. 뜬금없는 질문이라면 죄송이 아니라 질문 많이 해주시면 좋죠, 저야. 라잇썸에 대해서 근데 아직까지 뭔가 확실한 그 내놓는 뭔가가 없었어가지고, 큐브라는 회사가 아이돌을 잘 유지시키는 회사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냥 개쩌는 거야. 아이들이 그냥 돌연변이고 개쩔고 뭐 걔네들끼리의 케미, 뭐 전소연의 막 진짜 다 씹어먹는 작곡 능력, 그리고 이슈 메이커까지 다 존재하는 그런 게 그냥 큐브가 잘해서 아이들이 나온 게 아니라 아이들이 그냥 개쩌는데 회사가 큐브일 뿐이야. 아이들이 개쩌는데 회사가 큐브인 거야. 그러니까 전소연 같은 경우는 그냥 회사 나가서 프레젠테이션도 자기가 해버리잖아요. 뭔가 이사들이라 아니면은 막 프로듀스들의 의견에 따라가는 게 아니라 그냥 회사에서 해주는 거 안 한다. 그냥 내가 알아서 다 할 테니까 니들은 따라 나와라. 이런 식으로 큐-, 지금 아이들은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잖아. 그러니까 이제 아이들은 좀 괴랄하게 잘 된 거고, 라잇썸이라는 친구들도 자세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분명히 본인들의 뭔가가 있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회사가 해주는 대로 따라가면은 큐브라는 회사는 애들을 성공시킬 수 없어. 자, 큐브에서 생각해봐요. 비투비 있지. 비스트랑 그 이제 하이라이트죠. 비스트랑 비투비 이런 애들도 봐봐요. 비투비가 큐브가 잘해서 떴어? 아니잖아.
지들이 막 하는 거야. 자기들이 해야 돼. 막 그렇게 안 하면은 회사 방향성만 따라가서는 큐브에선 절대 성공할 수 없어요. 비투비랑 얘네 아이들은 정말 지들끼리 똘똘 뭉쳐서, 그리고 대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회사를 확 휘어잡고, 아, 나 니들 방향성 안 따라갈 거고 우리는 이미 어, 우리들만의 색이 있으니까 그냥 회사 니들은 그냥 우리가 하겠다는 거 뒤에서 지원이나 해줘. 우리보다 더 좋은 프로듀서나 이런 거 있으면 우리도 수용할 테니까 그런 거 없으면은 일단 우리 하는 대로 하자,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톰보이도 나온 거고. 톰보이도 처음에 전소연이 그 톰보이 딱 꺼내놨을 때 큐브에서 그냥 다른 노래 다 필요 없고 그냥 전소연이 한 걸로 가자 이렇게 했잖아. 그런데 이제 라이썸도 그렇게 뭔가 자기네들이 해내지 못하면은, 으쌰으쌰 해내지 못하면은 큐브라는 회사 안에서는 좀 뭔가 드라마틱한 성공을 바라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뭔가 자기네들이 해내는 게 있어야 돼.
뿅.
기획사 직원 연봉 혹시 박봉인가요? 개쌉 박봉입니다. <laughs> 엔터테인먼트는 개쌉쌉쌉쌉쌉쌉 싸라라라라라라라 박봉입니다. 직원들 그 연봉이 고생은 막 게임 회사급으로 하거든요. 고생은 진짜 게임 회사급으로 해. 막 애들 막 잠 못 자고 막 풀근무, 막 퇴근하고도 계속 근무해, 막 집에서 곤두 세우고 근무하고 있고 막 이렇게 해야 되고, 진짜 그런데 박봉이야. 보통 이제 엔터에 들어가려고 하는 애들은 이제 자기가 아이돌을 너무나 좋아하고 그 산업에 대한 관심이 있는 친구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받는 돈에 비해서 좀 착취를 당하는 느낌이 있긴 하죠. 엔터테인먼트 쪽에서 뭐 가장 좋다는 뭐 회사 다 들어가봐야 뭐 삼성, 현대 발끝도 못 따라갑니다. 발끝도. 그냥 그 기업으로 치면은 막 SM, YG, 뭐 jyp, 뭐 하이브 이런 데 들어가봐야 대기업이 아니에요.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 큰 회사니까 대기업이라고 하는 거지. 어떻게 보면 중견기업이죠. 중견기업. 근데 엔터테인먼트 업계에서는 제일 큰 기업이기 때문에 대기업이라고 하는 거고요.